얘들아, 냉장고 앞에 잠깐만 모여봐.
어?
바닥에 막 버려져 있는 것 같지 않아?
이거 너가 버리고 갔지 않았어?
아니지, 나는 삼십팔 킬로그램 내가 만, 내가 정확히 삼십팔 킬로그램 만들고 갔거든?
아, 그래?
이거 누가 여기다 버린 것 같지 않아? 이거 다 같이 빨리 열심히 힘을 써야 될 것 같지 않아? 신선한 것들.
냉장고에 학교 가방이랑 워커백이랑 스크류드라이버.
학교 가방.
정작 들어가야 될 게 안 들어가고.
어쩌나 냉장고에 섞은 적이 없거든.
음식들 쓰레기통에 버려놓고 땅바닥에 버려놓고 <laughs> 가방 냉장고에 넣었는데.
아니야 진짜로 이거.
냉장고랑 드라이버 넣은 사람이 범인이 아닐까?
예.
어이가 없네.
다 탄 거지 얘들아?
나는 어이 거기 너 여기야.
가자, 너도 빨리 와. 어? 이거 투명한데 나? 어이는 하는데.
탑승한 유저가 있습니다.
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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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요.
조서 비켜.
에? 우리 뒤에 탈 수 있는데. 네 개인데.
비켰는데 왜 저러고 오냐고.
아.
아, 나 진짜 비켰는데
또 비켰어, 또 비켰어.
아, 뭐해. 비켜.
빨리 타세요, 빨리 타세요.
아니, 좀비들 씨발 어떻게 여기 들어오지? 진짜 정신병 거야? 아, 아. 오. 와, 기현아.
뭐야, 없었는데 갑자기 튀어나왔어.
되게 빠르네.
안 밟고 있어.
밟으면, 이걸 밟으면 나
밟으면 죽을 것 같아서.
아, 아,
밟고 있어.
밟으면 출동할 것 같아.
아, 그래서 뭐야?
와, 이 차로 자동차보다 빠르게 간다 이거? <laughs> 와, 간다고?
으아, 가다가 퐁 하면은 딱 죽을 것 같아.
우와, 기현아.
아, 오, 뭐야? 아니, 솔직히 핑 때문에.
우리 여기서 밑으로 쭉 가자.
우와. 아. <laughs> 나 윙크한다. 징크? 나 윙크하는데. 네.
아니 나 트레일러 아이 씨발. 아이 씨발. 아이 왜 이래?
점프한데?
아 왜 이래?
그냥 내려가자.
오오오오.
얘들아, 이분 이상해. 야, 이분 이상해, 얘들아.
어,
야, 이런 내 차, 내 차, 씨발. 안 돼, 내 차.
너 좀비 아닌 거야?
어이 그만해.
뭐 하는 거야?
아니 씨발.
이건 좀비 같은데?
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저기 허리케인 있나봐 얘들아.
놔줘.
구경 갈까 한번?
아, 아 놔줘 놔줘.
아, 그러지 마. 아니 씨발 아무것도 안 했잖아.
어? 이거 뭔가?
이게 길인 게 맞아? 아, 시간 좀 세워야겠다. 기현아 햄버거.
와, 이게 가지네?
햄버거 먹자.
야, 이게 가지네.
아그도 나르도.
야, 그대로 너네 계속 똑같지?
얘들아.
그런가 봐.
서버장인데 나도 렉 걸려.
야, 너 렉 걸리는 게 문제
아, 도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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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어떻게 도와줘?
저긴가?
몰라. 좀비가 많은 쪽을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?
얘들아, 나 잡으면은 큰 가방.
기현아, 큰 가방 든 좀비 쫓아와.
어, 와, 얘들아.
아, 그죠? 아, 나도 못했어, 얘들아. 나 사과가 돼버린 것 같아. 나 사과야 지금 아삭아삭해.
맛있는 고기.
내가 슈퍼히어로.
샷건 여섯 발 써있고.
안돼.
어, 맛있는 고기. 어, 저기 고기가 있다.
얘들아 나, 얘들아 나 왼팔목, 오른팔목, 왼손, 오른손 다 다쳤어.
서버 restart 한번 할까 그러면? 날짜도 많이 지나갔는데.
우리 힘을 합치면
이거라.
뭐야?
마우스 절대 당기지 마.
살아있는 사람, 살아있는 사람.
합치면 이 세계를 이세카이 구할 수 있다.
이거라 절대 당기지 마. 절대.
그래, 나는 죽어 있는 중인데.
민건아 안돼. 민건아. 민건아.
준수가 마지막 생존자야?
준수야, 그 무리 안에 내가 있어.
이거 보이냐?
준수는 어디 있어?
야, 이리 와.
준수야, 이리 와.
한번 리셋하자. 너희 하나가 될게.
얘들아, 나 장전 레벨이 올랐어. 아주 좋은 소식이지?
민건아, 나와 하나가 되자.
안돼. 벌써써. 이세카이 왕이 될 거라고.
절대 쏘지 마라. 우지 쓰레기다.
나와 하나가 되라.
아니, 저 중에 하나 유민이가 있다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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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냐? 이게 맞냐?
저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네.
저 중에 하나 유민이가 있다.
이게 맞냐?
그거 때리기 시작하면은 도망칠 수 없을걸?
짝퉁 무술가 당했다.
나와 하나가 되라.
준수야, 이리 와.
와, 저 늘어나는 거 봐. 아무도 남지 않았다.
우리 겁쟁이 클럽 로즈 우드 갈까?
리얼 깜짝이.
나도 엔딩 봐야겠다. 어쩔 수 없어.